지금은 아는 것이 힘이다 시간입니다.
Welcome to the best podcast. Knowledge is power.
하루 칠 분만 투자하세요. 여러분들도 대전, 충청 지역의 전문가가 될 수 있습니다.
정 피디의 키워드로 풀어보는 뉴스. 뉴스.
아힘 정 피디가 매일 하루에 두 개씩 우리 지역의 주요 뉴스를 엄선해서 날카로운 시선으로 분석해드립니다.
지금 카카오톡에서 아는 것이 힘이다를 친구 추가하시거나 팟빵이나 유튜브, 페이스북에서 아는 것이 힘이다를 검색해주세요. 당신은 오늘 몇 가지 범죄를 저지르셨나요?
김우찬, 김우찬 변호사의, 변호사의 어마무시한 법, 법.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저지르고 있는 각종 범법 행위들에 대해 김우찬 변호사가 유쾌하게 이야기해 드립니다.
지금 카카오톡에서 아는 것이 힘이다를 친구 추가하시거나 팟빵이나 유튜브, 페이스북에서 아는 것이 힘이다를 검색해주세요.
다섯 시엔 대세남은 여러분의 참여와 제보를 기다립니다.
오늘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의 일상,
우리는 독립운동가 서훈에 대하여 문제점을 지적하고 시정을 촉구하기 위하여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나누고픈 현장, 다양한 소리를 보내주세요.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의 유료 문자 샵 이삼공구, 페이스북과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에서 대세남을 검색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다섯 시엔 대세남, 지금 참여하세요.
다섯 시엔 대세남 수요일 순서 함께 하십니다. 아, 키워드로 보는 뉴스 브리핑, 팟캐스트 아는 것이입니다. 정진호 피디와 함께 하겠습니다. 정 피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정진호입니다.
예, 오늘 첫 번째 키워드는요?
네, 첫 번째 키워드는 무슨 시츄에이션? 으로 정해봤습니다.
이거 개그 유행어 아닙니까?
<laughs> 네, 그 고민을 좀 많이 하긴 했었는데요.
예.
그 올해 초 도시공원 그 위원회의 공무원 그 위원수를 줄이자는 그런 대전시 의회의 제안에 반발했던 대전시가 그 일 년 만에 스스로 공무원 위원을 줄이겠다고 합니다.
예.
그 대전시는 도시공원위원회의 그 당연직 공무원 위원을 다섯 명에서 세 명으로 줄이는 그런 내용의 도시공원과 녹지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대전시 의회에 제출했다고 합니다.
예.
어, 이렇게 공무원 숫자를 줄이는, 어, 이유 그리고 의미를 어떻게 봐야 되는 건지요?
네, 우선은 그 도시공원위원회 멤버가 총 스물한 명입니다.
예.
그 이곳에서 과반수 출석을 해서 그 출석위원 과반수가 찬성을 하면 안건이 통과되는 그런 구조인데요. 근데 이 위원회에서 대전시의 입장을 반영하는 당연직 위원들, 어, 즉 공무원의 수가 다섯 명이라 그 위원회 의견이 좀 왜곡될 수 있다, 뭐 이런 지적이 그동안 많았었거든요. 그 실제로 작년 시월에 회의를 보면은 스물한 명의 위원 중 열일곱 명이 참석해서, 어, 그중 찬성 열 명, 반대 여섯 명, 기권 한 명으로 안건을 조건부로 통과시켰던 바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대전시 입장을 반영했던 당연직 다섯 명을 보면은 실제로는, 어, 반대 의견이 좀 더 많았던 셈인 거죠.
예.
그래서 당시 그 김동섭 대전시 의원이 이런 문제점을 좀 지적하면서, 어, 시청 간부 공무원 다섯 명이 참여하도록 한 그런 조항을 삭제하는 대신에 그 시 소속 사 급 이상 공무원 두 명과 어, 시의회 의장이 추천하는 시의원, 그러니까 다섯 명, 그 당연직 위원을 다섯 명에서 총 세 명으로 줄이자 이런 조례를 발의했던 바가 있었습니다.
예. 그 위원회라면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로 구성이 돼서, 어, 균형 잡힌 그리고, 어, 공정한 의사결정 과정을 거쳐서 어떤 의견을 도출해내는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어느 한쪽의 입장을 내세우는 쪽이 다수 포진돼 있다면 그건 좀 문제가 있는 거죠.
예.
어, 타시도의 경우는 기껏해야 그 시청 공무원 당연직 위원이 한 명 내지는 두 명 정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김동섭 전 의원의 조례안이 의회 상임위와 그다음에 본회의에서 만장일치로 통과가 되었었습니다. 하지만 대전시는 그 이 조례가 그 시장의 권한을 침해할 수 있다면서 강하게 반발하면서 재의를 요구했습니다. 그러니까 재의는 요구해서 어, 일종의 거부권인 셈인 거죠.
예.
그래서 그걸 다시 의회로 돌려보냈었습니다.
예. 만장일치로 통과된 조례가 다시 반려됐다면 왜 이 조례를 통과시켰을까요?
네, 일단은 시의회에서 통과된 거를 시장이 이제 그 시에서 반려를 시켰기 때문에 만약에 의회에서 이걸 다시 또 논의해가지고 통과가 되면요, 그때는 그 시장의 거부권을, 시장의 거부권을 행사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어, 당시는 시장도 민주당 소속이었었고, 그리고 의회도 민주당이 다수였었습니다.
예.
그럼 말이 굉장히 많았었었죠. 근데 놀랍게도, 어, 시의회에서 다시 이거를 본회의에 상정해서 통과시키기로 했는데, 그 의회 운영위원장이었던 그 현재는 대전시의회 의장이십니다. 그 김종천 당시 운영위원장이 이를 본회의에 상정을 안 시켰습니다.
음.
그래가지고 이 조-, 조례안이 자동 폐기됐던 바가 있었습니다.
예. 의회에서 만장일치로 통과시켜 놓고서 다시, 어, 운영위원장이 <laughs> 이 조례를 상정을 안 해서 자동 폐기됐다.
네.
그래서 이 무슨 시츄에이션 뭐 이런 키워드군요.
<laughs> 네, 다른 곳보다 많기 때문에 일단은 줄이자라는 걸 냈고, 시, 근데 시에서 반려했고, 다시 통과시켜야 되는데 의회에서 또 이번에 상정을 안 했고 이런 거였죠. 그래서 그걸 이번에 이제 또 대전시가 이걸 근데 이번에 스스로 들고 나와가지고, 어, 시청 공무원 당연직 위원수를 세 명으로 줄이자 이런 조례를 제출했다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게 무슨 시츄에이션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예.
두 번째 키워드는요.
두 번째 키워드는 재주는 곰이 부리고라고 정해봤습니다.
예. 어떤 내용입니까?
그 대한민국 일 호 국가과학자인 신희섭 그 기초과학연구원 인지 및 사회성 연구단장이 미국 과학진흥협회 그 펠로우로 선임되었다고 합니다. 그 이, 여기서 펠로우라는 거는 어, 특정 기관의 선임 연구원이란 뜻으로 어, 그 업적을 인정받은 명예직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예.
그 펠로우 선임식은 내년 이월 십육일 그 미국 워싱턴 디씨에서 열리는 그 미국 과학진흥협회 연례총회에서 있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음, 우리나라 과학자가 이렇게 세계 유수의 기관으로부터 이런 명예를 받는다는 것은 반가운 소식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 미국 과학진흥협회, 뭐 에이에이에이에스라고 하는데요. 그 이곳은 미국의 과학기술계 전체를 대표하는 학술단체라고 하니까 그 굉장히 영예로운 일이겠죠.
예.
그 신희섭 단장 같은 경우는 인지와 사회행동 등에 대한 뇌 메커니즘 연구 분야를 개척한 공로를 인정받아서 그 펠로우에 선임되었다고 합니다. 어, 또한 신 단장은 올해 사월 공감 능력 조절 메커니즘을 유전자 수준에서 처음으로 밝히기도 했었고요. 그 수면 중 뇌파를 조절해 학습 기억력을 두 배 높인 어, 그런 연구를 통해서 우수과학자 첫 논문에 선정되기도 했던 인물입니다.
예.
그런데 그 우리가 여기서 한번 좀 생각해 봐야 될 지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어느 분야나 그렇겠지만은 과학기술 분야 역시 여러 구성원들, 그러니까 이제 신단장의 리더십뿐만 아니라 연구단 그 팀원들의 역할이 없었다면은 이런 성과를 내는 게 불가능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렇죠.
근데 얼마 전 우리 다섯 시엔 대세남에서 또 다뤘던 바가 있었죠. 그 신단장이 속해 있는 기초과학연구원, 그 아이비에스의 비정규직 연구자들 문제 말입니다. 그 이에 대해서 최숙 연구위원 인터뷰도 좀 진행이 됐었고요. 한쪽에서는 성과에 대해서 화려하게 조명을 받고 있는데 그 막상 그 조직 안의 상황을 들여다봤을 때 마음이 그리 개운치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예. 역사적으로 위대한 업적을 이룬 그 한 사람만을 기억하는데 그 뒤에서 묵묵하게 일했던 조력자들 상당히 많이 잊혀지는 게 역사적인 그런 여러 가지 맥락에서도 볼 수 있는 부분인데요. 근데 이 연구자들이 그냥 묵묵하게 일한 것뿐만 아니라 이들의 그 처우가 상당히 열악하잖아요.
네네.
그런 가운데서도 이런 성과를 냈다는 것은 이분들에게도 분명히 박수가 돌아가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그 신단장이 이끌고 있는 기초과학연구원 그 아이비에스 내 그 인지 및 사회성 연구단은요, 총 마흔 명의 그 팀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 중 일곱 명만이 그 정규직이고 나머지는 전부 기간제 비정규직이라고 합니다. 그 이중 비정규직 연구자 수는 서른 명이라고 하고요. 그 신단장이 에이에이에스로부터 펠로우 선정 통보를 받은 뒤 했던 말이 있습니다. 그 우리나라 기초과학이 더욱 발전할 수 있도록 젊은 연구자들을 최선을 다해 도울 것이다.
예.
예, 이 말이 꼭 지켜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키워드로 보는 뉴스 브리핑. 지금까지 팟캐스트 아는것이힘이다. 정진호 피디였습니다. 성 피디 수고했습니다.
고맙습니다.